대표님, 여러분이 완전히 붙잡고 늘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완전히 굳건하게 세우셔서 바라고 원하는 것 꼭 소원 성취하기를 진심으로 빌어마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멋진 무대 만들어주신 우리 조춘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아, 정말 정말 젊으십니다. 그 건강의 비결이 뭔지 그리고 동안의 비결이 뭔지 다음에는 그걸 꼭 한번 전해 듣고 싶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여러분 이제 식사 시간을 저희가 드릴 텐데요. 지금 곳곳에 지금 고기를 굽느라 연기가 자욱합니다. 아까는 구급차가 왔는데 소방차가 올까봐 <laughs> 걱정입니다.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게 여러분 주의, 주의! 조심은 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죠. 주의하셔서 식사하시고요. 도란도란 각 시도당별 단합을 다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옆에 시도당 가셔가지고 품앗이도 좀 하시고요. 즐거운 식사하시고 한 시에, 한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식사가 부족하시거나 또 준비가 안 된 곳에서는 자, 우리 공, 공화당의 봉사단이죠. 우리 초력회에서 뷔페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일 인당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수익금 전액 우리 당의 후원금으로 쓰여집니다. 혹시 식사 준비 안 되신 분은 초력회에 가셔서 맛있는 뷔페 드시면 되고요. 여러분 이제 맛있게 드시고 자, 오후에 다시 놀 준비하고 뵙겠습니다. 한 시에 뵙겠습니다.